실력마저 형편없던 널 포함한 친구 명작 대사처럼 난 꼭 봐야겠어 피를.
처음으로 돌아가 내 음악 취향을 바꾸면 그게 더 멋있어 보일까? 약약한 발 Yo speedy speedy speedy. 남들을 의식하는 건 피곤해. 내 손에 피보기에 잡힌 손가락질 받는 자리에 발을 디뎌기는 뭔데 그렇게 진지해? 어깨 그름 유쾌하게 풀게 떠들어대라 평생 난 나대로만 살아가면 되지. 랩으로 푸는 건 난 과정이 재밌어.
Hit one per man with a buzz I spin 누구 위에 내가 있어 나 귀신 짐 uh. 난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어. 다 먹어버려 래퍼들 바이버. 내가 나타나면 여긴 얼음. 음악 만들 때 나는 좀 뜸하지. 새로운 바지 난 여자랑 많이 들어바지. 너가 운전해 좀 마시는 빡세게 심장에 비피 맞춰 uh.
나보고 퇴물이래. 그럼 네 는 래퍼는 해골이게?
Bottom top, foreign car 다 해보니까 다시 배고파. I'm so cocky, I'm authentic. Feel the hit so hot now pancake. 시계 많아도 시간이 없네 stupid. 멍청이들은 그 시간 알아내. 반면에 내 손목에 내 장구만 꺼내 마냥 차가워서 I see. 이.